오즈스톡 조민규입니다. 저희 생생 스몰캡은 해당 업체의 어떠한 금전적 지원이나 협찬 없이 저희 자체적인 힘으로 제작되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충남 당진에 위치한 비상용 발전기 전문 생산업체 지엔씨에너지 공장 입구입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고요. 종목 코드 119850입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발로 뛰며 기업 탐방을 다니고 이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고 싶은 점은 개미 투자자분들이 제발 제대로 된 종목 분석을 통한 주식 투자를 했으면 하는 바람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엔씨에너지 낱낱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산업용 엔진을 전기 생산용 발전기로 재가공 생산하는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1989년 한국기술서비스로 창립되어 2009년 사명을 지엔씨에너지로 변경 후 2013년 10월에 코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지엔씨에너지 어떤 회사인가 궁금하실 텐데요. 지엔씨에너지는 보이시는 산업용 엔진을 비상용 발전기로 재가공 생산하는 사업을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지엔씨에너지가 발전기를 제작 판매하는 방식은 고객 요청에 부합하는 발전 설비를 수주, 설계한 후 엔진 제작 업체로부터 생산된 상용 엔진을 고객 요청 사항에 맞게끔 비상용 발전기로 재가공, 제작, 납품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엔씨에너지에는 다양한 엔진들이 공급되고 있는데요. 지엔씨에너지는 이러한 다양한 엔진들을 각각의 사용처에 맞게끔 비상용 발전기로 재가공 생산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지엔씨에너지의 전년도 실적을 살펴보면 매출액 724억 원과 영업이익 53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전력 공급이 중요시되는 대형 쇼핑몰, 인터넷 데이터 센터, 은행 및 정보통신 기업의 비상용 전원 공급을 위한 비상용 발전기 수요 증가로 사상 최대 매출액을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음식물 쓰레기, 하수 슬러지 등에서 나오는 바이오가스를 활용하여 전기를 생산하는 바이오가스 발전 사업을 통해 향후 매출 전망도 양호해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이 지엔씨에너지가 세계 최대 용량으로 수주받은 제품의 일부입니다. 이처럼 지엔씨에너지는 대용량 비상용 발전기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개미 투자자 여러분이 투자 종목을 선정함에 있어 흔히들 장점만을 보려는 성향이 있는데요. 단점도 냉정히 살펴봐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단점이 있을 수 있겠죠. 지엔씨에너지의 단점이라면 수주 환경에 따른 매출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엔씨에너지는 완성된 제품들이 발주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점으로 볼 때 당분간 지엔씨에너지는 성장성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입니다. 지금까지 지엔씨에너지 생산 현장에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 아니 이 종목, 정말 믿고 투자할 만한 기업인지 재무제표 분석과 기술적 분석 해보겠습니다. 지엔씨에너지는 2012년도 600억, 2013년도 680억, 2014년도 724억 꾸준한 매출액 성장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영업이익 역시 41억, 58억, 53억 원 꾸준한 영업이익 성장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본총계 역시 225억에서 510억 정도로 2배 이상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당히 안정적인 재무제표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매출액은 2011년도부터 2015년도까지 한 번도 역성장 없이 593억 원에서 2014년도 724억 원까지 꾸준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2015년에는 처음으로 매출액 1,000억 원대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역시 2011년도부터 2014년도까지 40억에서 50억 사이에 박스권에 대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2015년에는 처음으로 100억 원대의 영업이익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2015년도 1분기의 실적을 분석해보면 전년도 179억 원에서 올해에는 168억 원으로 매출액은 소폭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각각 16억, 13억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기록하였습니다. 지엔씨에너지의 일봉 차트 모습입니다. 작년 12월 6,800원대의 저점을 형성한 이후 2015년 4월 중순에는 10,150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최근 4월 들어서 소폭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인 이후 다시 한번 9,000원대까지 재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형태로 봤을 때 앞으로도 지속적인 주가 상승이 전망되고 있는 형태입니다.
주봉에서 보시는 것처럼 8,000원에서 10,000원 사이의 주가의 박스 형태를 보여준 이후 다시 9,000원대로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점진적으로 실적에 대한 부분이 반영되는 하반기로 갈수록 10,000원 이상의 주가 흐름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엔씨에너지 공장 입구에 완성된 제품들이 줄줄이 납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목표가, 손절가 이번에도 제시드리지 않습니다. 크게 성장할 기업, 정말 좋은 기업이라면 목표가, 손절가 과연 필요할까요? 지금까지 생생스몰캡 조민규였습니다.